트로트 가수 김호중 측이 전 매니저와 소속사들과의 갈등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논란이 된 해당 사건은 이렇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으로 주목을 받은 가수 김호중과 이천십육 년부터 약 오 년간 함께 일해온 가온기획의 매니저 A씨가 김호중을 상대로 약정금 반환 청구 소송을 낸 것인데요. 매니저 A씨는 김호중이 미스터트롯 출연을 앞둔 지난해 팬카페를 만들며 김호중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서포트했으나 김호중이 돌연 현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김호중의 현 소속사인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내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전 소속사들과의 문제에 있어 상대방 측의 주장을 확인할 정확한 근거 자료를 제시할 경우 법적이든 도의적이든 당사가 충분히 협의하여 해결할 의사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사실이 아닌 근거 없는 말들로 김호중이라는 아티스트에 대해 명예를 훼손하는 일들이 발생한다면 저희 소속사에서도 강경 대응할 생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호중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김호중과 관련된 분쟁 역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김호중의 현 소속사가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한 만큼 앞으로 소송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